자, 이어서 중등 부분 세 번째 참가자입니다. 자, 이 단 분리 로켓을 준비한 독특한님과 니드님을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분들이 방송실로 간 사이에 저는 다시 무대로 나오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는 이거를 딱 보는 순간 이 친구들이 엄청 만들었어요. 사실은 로켓 동아리 작년에 그 두 번째 하늘을 나눈 꿈 그렇게 해가지고 뭐 엄청 만드는 거예요. 또 제가 또 애통아님이랑 같은 공간을 쓰잖아요. 같이 교무실인 줄 알았는데 막 교무실이 아니라 맨날 거기서 막 그냥 그 그냥 막 그냥 갈고 있고 막 자르고 있고 이래가지고, 그리고 이제 청소는 제가 합니다. 엄청 어지럽히고 마무리는 제가 하고, 그래서 저도 이제 그리고 또 하다가 불 내면 제가 끄고 이런 식으로. <laughs> 그러니까 저는 전혀 뭐 이런 거 참여할 마음도 없었고 의도도 없었는데 이렇게 어떻게 관여가 됐는데요. 그러니까 누가 이웃이냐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전혀 그 이웃을 저기 선택하지 않았는데 하여튼 이웃이 누구냐가 중요한 것 같고, 그래서 이분들한테 물어봤어요. 너무 이렇게 정교하게 잘 만들어가지고 야, 작년에 이어서 이제 이 년째 하니까 이렇게 잘 만들었냐 했더니만 이건 산 거랍니다. 이 프레임은 구입한 거, 택배된 거 아시겠죠? 이거 내가 얘기하면 안 됐나?
괜찮아요.
자, 내려갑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물로켓 이 단 분리를 준비한 독특한과 니드입니다. 먼저 여러분도 이러한 물로켓을 보시거나 혹은 발사를 하셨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은 쉽고 간단하고 또 흥, 쉽게 흥미를 끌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너무나 간단한 방식이었기 때문에 저희는 좀 더 심화 과정을 거치면서 물로켓 이 단 분리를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또 저희가 이 주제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작년 여기 앞에 계신 한 선배님께서 어, 이 주제를 선택하시고 실패를 하셨다는 말을 듣고 저희가 다시 도전을 하기 위해서 이 주제를 선택을 하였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물로켓의 그 원리를 설명해드리고 하겠습니다. 물로켓은 그 뉴턴 제삼 법칙인 작용과 반작용으로 인해서 날아갑니다. 그 공기를 그 물 안에 그 페, 로켓 안에 물 안에 들어있는 그 페트병에 공기를 가득하게 넣게 되면 그 공기가 빠르게 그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물로켓은 높이 날아가게 되는 것이죠. 저희는 작년과 동일한 방식으로 물로켓을 성공을 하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에는 저에게 좀 문제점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방법은 제가 태어날 때 만들어진 방식이어서 지금 구할 수 없는 재료들이 너무나 많고 또 규격들이 맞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들은 다른 획기적인 방식을 선택을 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선택을 한 방식은 이, 어, 이 퀵 커넥터를 사용한 그 물로켓이었습니다. 이 왼쪽에 보시는 그림이 일 단 동체의 그림이고 이 오른쪽에 보시는 그림이 이 단 동체의 그림입니다. 어, 저희 물로켓에는 세 가지 키포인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커플링이고, 두 번째는 이 단 분리장치, 이 세 번째는 낙하산입니다. 먼저 커플링에 대해 설명해드리고 하겠습니다.
어, 이 커플링은 페트병과 페트병 사이에 연결이 되는 그런 통로 같은 것인데요. 저희가 이것을 끼워 넣은 이유는 물로켓이 좀 더 높이 멀리 날리기 위해서입니다. 물로켓 하나, 그 페트병 하나로 들어갈 수 있는 공기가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저희는 물로 그 페트병 두 개를 연결을 하여서 좀 더 많은 공기를 넣기 위해 이 커플링을 사용하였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커플링은 페트병과 페트병 사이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을 분해해서 보시면 이러한 모습이 나옵니다. 저희는 처음에 이 커플링을 페트병 사이에 끼우기 위해서 그 드릴을 사용하였습니다. 지금 이 드릴을 사용하는 것은 모양이 일정치 않고 그 공기가 너무나 새는 양이 많았기 때문에 저희는 다른 방법을 사용하기로 하였습니다. 먼저 그 페트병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저희는 커플링을 불에 달구어서 뚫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뚫은 그 페트병에 커플링을 끼우고 다시 바람을 불어봤지만 조금씩 공기가 새는 것을 느끼고 저희는 완벽하게 이 실리콘으로 실링을 마무리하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양쪽으로 실링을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깊숙한 페트병까지 이 나사를 끼우기 위해서는 이러한 T자 공구가 필요한데요. 이 T자 공구는 저희가 직접 구할 수 없었기 때문에 겸손하님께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겸손하님이 흔쾌히 직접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더 실험을 쉽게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어, 이것을 만들어준 겸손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것이 페트병에 이제 나사를 끼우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사를 끼운 다음에 일 단 동체가 완성이 됐다고 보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발사가 되면 그 비행의 안전성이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이 커플링만으로는 잘 흔들리고 잘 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페트병을 한 겹 더 둘러서 이 일 단 동체를 좀 튼튼하게 하면서 완성을 시켰습니다. 두 번째는 저희에게 가장 중요한 이 이 단 분리 장치입니다. 먼저 이 이 단 분리 장치의 원리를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것이 이 단 동체, 이것이 일 단 동체인데 이것을 끼우게 되면 이 가운데 보이시는 이 회색 장치가 이게 내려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생기는 두 가지 현상인데요. 첫 번째는 여기 보이시는 이 삼각, 삼, 이 삼각형 흰색 잠금 장치가 잠기게 됩니다. 이러면서 땅에서는 이 단 분리가 되지 않고 오로지 공중에서만 발사하게 되, 되고요. 두 번째는 스프링이 수축이 됩니다. 스프링이 수축되면서 땅에서는 발사가 되지 않고 오로지 공중에서만 또 이렇게 이 단 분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렇게 보시면 공기가 어느 쪽으로 들어가냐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말려있는 튜브를 통해서 들어갑니다. 이 말려있는 튜브를 통해서 들어가는 공기는 여기 보이시는 빨간색 구슬을 통해서 밀어, 밀고 올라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 물이 위에서 내려올 수도 있는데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냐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물은 이 구슬이 막아주고 또 공기가 올라갈 때는 이 핀이 이 공, 구슬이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서 물이 새는 양을 아주 조금만 해주고 공기도 아주 적절하게 잘 들어가게, 역하, 들어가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발사가 되게 되면 위에, 위에는 물이 무르는 무게가 있고 아래서는 이제 로켓이 날아가는 추진력이 있는데 이것들이 계속 이루어지게 되면 스프링이 계속 수축이 되어 있는 상태가 됩니다. 이 스프링이 계속 수축이 되어 있는 상태가 되면 이 물로켓 이 단 분리는 계속 분리가 되지 않는 상태가 되죠. 그러다가 일 단 동체의 그 추진력이 사라지게 되면 이 스프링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 일 단 동체가 내려가면서 이, 이 잠금 장치가 풀리고 이 단 분리가 성공적으로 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제작 과정을 살펴보시면 이것들이 재료입니다. 이 재료들을 가지고 만드는데 처음에 이 호스 퀵 커넥터와 이 호스는 먼저 구멍이 다릅니다. 그래서 그 구멍을 맞춰주기 위해서 여기 보이시는 이 에폭시라는 본드를, 공업용 본드를 이용해서 막아줍니다. 그 다음에 호스와 크기를 딱 맞게 구멍을 뚫고요. 그 다음 호스를 끼웁니다. 그 다음에 저것이 이제 구슬이 들어가 있는 패키지인데요. 그 다음에 그 위를 뭐, 넘어가지 못하게 핀으로 고정을 해주고 저것을 튜브에 끼웁니다. 그 다음 압력을 버틸 수 있게 철사로 막아주면서 이제 저것을 마무리하고 이제 호스 커넥터를 끼우, 끼우게 됩니다. 그 다음 저거, 저렇게 보이는 플라스틱 관이 이제 스프링을 지지해 줄 수 있는, 또 보호해 줄 수 있는 관입니다. 또 이제 그 튜브에 스프링을 끼우게 된 후 마지막으로 저 페트병 관에 끼우게 된 다음 이제 테이프로 마무리를 하면 이제 이 단 분리 장치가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낙하산을 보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나 보고 가시죠. 이 방법은 저희가 처음에 사용을 하려고 하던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중력을 이용해서 방-, 떨어뜨린 방식이었고 또 이거, 이 방법은 확실한 방법이 아니었기 때문에 저희는 조금 더 정확하고 세세한 방법을 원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만들어낸 방식은 이러한 방법입니다.
들어와서 안 되면 써야 돼.
너무 빠르셨다면 조금 더 느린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제 이 서브 모터를 이용한 이 단 분리 장치, 이게 낙하산 분리 장치인데요. 이제 이제 여기 뒤에는 타이머가 달려 있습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전류를 흐르게 되고 또 이제 이, 타, 하이, 이 모터가 돌아가게 되면서 낙하산을 잡고 있던 이 고무줄이 풀리게 되고 낙하산이 산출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 낙하산을 달고는 실험을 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렇게 로켓을 딱히 높이 날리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제작 과정을 살펴보시면 저희는 가볍고 튼튼한 재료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우드락이라는 재료를 사용했습니다. 우드락이라는 재료는 이제 이 우드락이라는 재료로 뼈대를 세우고 저 가운데 모터를 꽂습니다. 이제 낙하산을 튕겨낼 페트병을 두르고 뒤에 타이머와 배터리를 부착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모두 씌울 케이스가 필요하죠. 그 케이스를 끼운 다음 그 이 단 분리 장치와 연결을 해서 저희가 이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카메라를 달았는데요. 이 카메라도 사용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일 차 발사 영상입니다.
아, 원인이 뭘까요? 가서 한번 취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나갑니다.
이것이 일 차 발사 실패고요. 이제 이 차 발사 영상입니다. 이 차 발사는 가장 제일 처음으로 된 것인데 이것이 카메라에 잡히지 못했기 때문에 좀 아쉬운 마음이 있습니다. 눈이 오죠.
작년에 영수가 쓰던 거 있는데.
부서졌어. 그게 망가졌어요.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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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처음 성공을 했기 때문에 너무 기쁜 나머지 카메라를 들고 있다는 까먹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하지만 이 두 실험 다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 단 분리는 한 개는 땅에서 됐고 한 개는 공중에서 되었지만 둘 다 초기 추력이 불, 너무 약했기 때문에 그 저희가 건드리고 발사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좀 더 압력을 많이 넣기로 하였고요. 삼 차 실험 영상입니다. 이것을 보시게 되면 방금은 이 단 분리 장치만 미리 날아갔습니다. <laughs> 사 차 실험 영상인데요. 이때는 이 단 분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처참하게 부서졌는데요. 이 두 가지 모두 비슷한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 페트병에 물을 너무 조금 넣었기 때문에 스프링을 정확하게 눌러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잠금 장치가 잠기지 않아서 이것이 미리 도중에 발사가 된 것이죠. 두 번째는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스프링을 너무 많이 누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스프링이 펴지지 못해서 이 단 분리가 되지 않고 그대로 추락을 한 것이죠. 그래서 저희가 만들어낸 방법은, 이 해결 방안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을 보시게 된다면 이것이 발사대, 발사대에 이렇게 연결이 돼 있고 로켓이 날아가게 되면 이것만 빠지고 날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된다면 저희가 좀 더 쉬운 실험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저러한 도구를 사용했고요. 다음부터 이제 오 차 실험 영상입니다. 이것은 물은 넣지 않고 공기로만 하였습니다. 이 단 분리는 잘 되고 귀엽게 되었지만 저것이 공기 로켓이었기 때문에 저희는 다시 물을 넣고 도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육 차 실험 영상입니다. 지금 니드님이 물을 넣던 도중 물벼락을 맞게 되었는데요. <laughs> 이 이유를 살펴보니 페트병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이제 첫 번째 사진을 보시게 되면 저것이 이제 잠금 장치인데 저것이 잠금 장치에 잠겨야지 어, 저희가 어떠한 압력을 넣어도 미리 발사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방금 페트병은 이 목 주변이 너무 뚱뚱했기 때문에 더 들어가지 않고 잠금 장치가 잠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미리 발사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페트병을 때 일주일 남았을 때 페트병을 전부 다 바꾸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것이 칠 차 발사 영상인데요.
아,
이 단 분리는 되었지만 저희를 향해서 이 단 분리가 되었기 때문에 이것이 확실한 성공이라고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다시 한번 마지막 실험을 하였습니다. 이것이 마지막 실험 영상입니다.
어, 겁나 나도.
오, 빅재미. 안돼, 낙하산, 낙하산.
쟤한테.
방금 들리신 소리가 이제 낙 이제 이 단 분리가 되지 않고 그대로 추락을 한 소리인데요. 저희가 이, 이 실험, 두 실험 모두 다 공통적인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그 공통적인 문제점은 이제 이 단 장치까지의 충분한 압력, 이제 충분한 기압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이제 백십 프사이라는 이제 그런 압력을 넘어야 되는데 저희는 한 구십 프사이, 백 프사이밖에 못 넘겼기 때문에 이 단 분리가 성공적으로 되지 않았고요. 그리고 마지막 영상은 노즐이 너무나 꽉 끼었기 때문에 더 높이 올라갔어도 이 단 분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실험으로 저희의 페트병은 이렇게 부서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 관계상 저희는 더 이상 실험을 하지 못하였고요. 그래서 이번 실험으로 저희는 작년에 이제 실패를 하였지만 이번에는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가능성을 보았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그런 이것이 이론적으로만 가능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가능한 것을 알았고, 또 다음 후배들과 다다음 후배들에게 또 권고를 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도 이제 실패를 한 것을 계속 도전을 했는데 다음 후배들도 저희가 이제 많이 쌓아놓은 기반을 그 통해서 좀 더 높은, 좀 더 이게 성공적인 이 단 분리를 하길 원했고, 로켓 동아리도 마찬가지로 저희 여호수아님이 바탕으로 두신 그런 베이스를 통해서 저희가 좀 더 성공적인 발사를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감사한 분들이 많은데요. 이게 잘리, 프레임이 잘리긴 했는데 조이님이 정말 감사드, 조이님께 감사드리고요. 이제 나머지 이제 충전님과 노, 노력하는 님 감사드리고, 이제 더조님과 겸손하님, 이제 저희가 매일매일 드릴 빌리러 가고 기, 이제 도구 만들어지고 그러셨는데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저희의 이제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주신 애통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그 이 중삼의 유업이 될 것 같습니다. 중삼의 대를 이은 이, 이 물로켓과 이 이 단 분리 로켓, 이것은 중삼의 유업이 될 것 같고, 한 가지 재미난 것, 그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들 봤는지 모르겠지만 재미난 걸 봤는데 그 발사되는 시점에서 물론 이렇게 촬영하느라고 그런 부분도 있었겠지만 발사되는 시점에서 항상 애토나님은 목소리밖에 안 나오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애들은 한 불과 일, 이 미터 사이에 있는데 좀 발사되기 직전에 한 오 미터 이상 떨어지는 거 봤죠? 저분이 덩치는 엄청 크고 엄청 험상궂게 생겼는데 엄청 소심, 소심합니다. 제가 청소한다고 해서 뭐라 그러지 않아요. 내가 더럽힌다고 뭐라 그러지 않아요. 뭐라 그러면 바로 삐져요. 그래서 애토나님 좋은 분이어가지고 그래요. 자, 우리 하여튼 이렇게 유업을 계속 이어서 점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는 모습 보이고 참 보면서 아, 과학 실험이 아주 이렇게 귀여울 수도 있구나, 저도 이런 생각을 <laughs> 했습니다. 우리 심사위원단님들의 어떤 질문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실험에 아, 있습니다, 있습니다. 네, 안 보여가지고 지금
잘 봤습니다. 아주 그 로켓이 발사 성공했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아쉬움이 남아 있는데 그 페트병을 몇 개나 사용했습니까? 실험 실험하는 동안에?
한 삼사십 개에서 오십 개까지 사용했던 것 같아요.
아, 네, 그 반복되는 그 지루한 실험을 그 성공적으로 잘 마친 것이 아주 저 인상이 깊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수고해준 우리 두 친구들의 격려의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